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IRA의 목표는 한국이다. 이. 삼성의 기발한 전략. 삼. 한국은 IRA 이전에 소극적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니케이 아시아는 미국이 한국 기업에게 준 일 년간의 수출 통제, 면제 조치가 미래를 보장하는 것이 아닌 중국 사업에 대한 경고라는 해석을 했습니다. 특히 외신들은 인텔이 낸드 사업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넘긴 후 나온 조치라는 점을 들어 미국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인텔은 육조 원을 들어 중국 다롄 공장을 낸드 전용으로 전환했었고 그 후 이천이십 년 매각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이를 인수했던 곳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무려 구십억 달러에 매입하는 계약을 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함안 인수 매입가였던 팔십억 달러보다도 많은 금액입니다. 하이닉스는 인텔 점유율 십일 퍼센트를 흡수해 총 이십삼 퍼센트 점유율로 일본 키옥시아를 뛰어넘어 단숨에 이 위로 도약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중국 정부 또한 작년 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를 최종 승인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올해 인수가 구체적으로 추진되는 과정에서 미국 정부가 갑자기 수출 통제를 발표했던 것입니다. 한국 기업에게는 수출 통제를 일 년 유예한다고 통보했지만 이는 인텔 낸드 사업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완전히 인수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행동이라는 분석입니다. 아직 이십억 달러 잔액과 인력 및 기술에 대한 인수인계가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일 년 면제 대상에는 인텔이 하이닉스에 넘겼던 중국 다롄 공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텔은 십삼 일 자사 공식 트위터에 해당 내용을 직접 밝혔고 잘 떠넘겼다는 식의 안도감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인텔 씨이오 또한 미국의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가 지정학적으로 불가피한 내용이라며 한국 기업이 포함된 수출 통제를 더욱 부추기는 발언을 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중국 시안 공장은 전체 낸드 플래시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에스케이 하이닉스 우시 공장은 전체 디램 생산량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인텔 낸드 사업까지 인수한 상황에서 미국이 결정타를 먹인 것입니다. 일 년 유예 또한 미국 업체들에게 영향이 올까 선택했다는 설명입니다. 이런 행동은 미국의 또 다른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세계 삼 위 메모리 제조업체 마이크론을 키우려는 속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달리 중국 생산 비중이 높지 않다는 점을 노린 것이지요.
중국 시안에 테스트 시설을 갖추고 있지만 제조 공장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시월 사일 마이크론이 미국 본토에 대규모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는 선언을 했고 중국에 대한 수출 통제는 그로부터 삼 일도 걸리지 않아 발표된 내용입니다. 이는 양쯔 메모리 와이엠티씨 등 중국 업체를 견제하겠다는 명목이지만 중국에 투자한 한국 기업마저 좌지우지하려는 의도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은 이십 년에 걸쳐 뉴욕에 이천억 달러 백사십이조 원을 투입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단계적으로 자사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를 미국에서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마이크론 뉴욕주 부지는 미식 축구장 마흔 개에 해당하는 넓이입니다. 워싱턴의 기업 관계자는 미국은 결코 한국 기업 좋으라고 중국을 제재하지 않는다며 결국 중국을 핑계로 한국까지 견제하는 것이라는 설명을 했습니다. 마이크론은 반도체법에 따라 초기 투자금의 절반가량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한 축인 낸드 플래시에서 마이크론의 공세가 거센 상황에서 바이든 정부가 날개를 달아준 것입니다. 마이크론은 지난 칠월 세계 최초로 이백삼십이 단 낸드 플래시 양산을 시작한 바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곧바로 이백삼십팔 단을 공개하면서 가까스로 재역전에 성공했지만 언제든 뒤집힐 정도로 박빙의 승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론은 십 나노 오 세대 디램 양산도 준비하고 있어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둘 다 위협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최근 마이크론을 찾아 대규모 투자 계획에 대해 미국의 승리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마이크론은 미국에 연구개발 센터를 두고 주로 일본과 대만, 싱가포르에 공장을 운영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미국을 선택했던 이유는 지원금뿐 아니라 한국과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충분한 딜이 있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전 세계 반도체 칩 제조에서 미국의 점유율은 삼십칠 퍼센트였는데 이것은 십이 퍼센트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이에 인텔 파운드리와 마이크론 메모리를 적극 지원하는 상황입니다. 해당 회사 제품을 자국 업체들이 적극 구매하도록 독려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중국 시장에서 한국을 밀어내고 자신들이 팔겠다는 전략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미국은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의 영업 기밀을 제출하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이에 핵심 정보가 인텔과 마이크론 등에 흘러갔을 가능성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일본과도 합심해 한국 업체들 추격하고 있습니다. 일본 반도체 업체 키옥시아의 도시바 메모리는 미국 웨스턴 디지털과 공통으로 총 십조 원 규모의 새 반도체 공장을 일본 북부에 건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낸드 생산량을 두 배로 늘리고 백육십이 단까지 성능을 올리려는 중입니다. 일 차로 이천칠백억 엔을 투자해 삼 차원 플래시 메모리를 양산할 계획인데 이 중 삼분의 일인 구백팔십억 엔 정도는 일본 정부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반도체 기금 육천여 엔에서 지원금을 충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키옥시아가 일본 정부의 지원을 바탕으로 메모리 반도체 일 위 기업인 삼성전자에 대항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를 했습니다. 키옥시아 또한 중국 내 공장이 없어 미국 수출 통제 피해는 고스란히 한국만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론도 일본 히로시마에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로부터 최대 사천육백억 원 정도를 지원받아 디램을 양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즉 대다수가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공장이 지어지기에 한국에 대한 수출 통제도 이 시기에 맞춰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의 기발한 전략. 이런 협공에도 삼성전자는 마이크론과 키옥시아에 정면 승부를 걸며 맞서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전문가들은 치킨 게임에 돌입했다는 분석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삼성은 최근 올린 컨퍼런스 콜에서 인위적 감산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밝혔으며 투자 계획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마이크론과 일본 키옥시아가 잇따라 감산 계획을 밝힌 것과도 대비되는 내용입니다. 미국 마이크론은 어려운 경제 환경으로 최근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감산을 공식화했습니다. 하반기 생산량을 줄이고 내년 설비 투자 규모를 올해 대비 삼십 퍼센트 삭감하기로 한 것입니다. 삼 분기부터 이백삼십이 단 비중을 단계적으로 늘릴 계획이었으나 이번 감산으로 백칠십육 단 낸드 생산이 주를 이룰 것이란 분석입니다. 일본 키옥시아 또한 플래시 메모리 생산을 삼십 퍼센트 줄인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내년부터 내놓기로 한 백육십이 단 생산 계획도 차질을 빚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결국 공장 건설은 실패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산케이 신문이 보조금 지급 등으로 공급 과잉 문제가 터져 결국 자국 기업에 어려움이 생겼다는 토로를 했을 정도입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경우 라인을 멈추면 제품이 나오기까지 육 개월이 걸리기에 한번 감산을 진행하면 기회가 왔을 때 놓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 과거 치킨 게임처럼 삼성의 승리가 다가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의 반도체 하락기 때 공격적으로 대응한 바 있습니다. 이천칠 년 당시 약 칠 달러에 육박했던 디램 가격은 영 점 오 달러까지 떨어졌고 이천구 년 독일의 디램 반도체 업체 키몬다가 파산했죠. 그 후 잠시 평화가 오는 듯한 모습을 보이자 이천십 년 일본과 대만 기업들이 다시 설비 투자와 중산에 나서 이 차전에 돌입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천십이 년 일본의 유일한 디램 업체 엘피다가 무너져 내렸죠. 일본 정부가 긴급하게 자금을 수혈해 재생시켰지만 이 차 전쟁으로 무너진 것입니다.
현재 엘피다는 디램 삼 위 업체 미국 마이크론에 인수돼 있습니다. 그 결과 삼성전자는 디램에서 사십이 퍼센트 점유율로 일 위에 올라섰으며 낸드에서도 삼십삼 퍼센트 점유율로 일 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을 토대로 원가 경쟁력에서 우위에 있다 보니 다른 업체들이 적자를 내도 흑자를 유지할 수 있는 구조가 승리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디램 반도체 이익률은 경쟁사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상태입니다. 내년부터는 원가 절감폭이 경쟁사 대비 세 배 이상 확대돼 디램 마진 격차는 더욱 벌어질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 분기 낸드 가격 급락으로 경쟁사는 적자를 선언할 가능성이 높지만 삼성전자는 반도체 외에도 모바일과 가전 등에서 수조 원대 수익을 내고 있어 치킨 게임이 벌어지면 삼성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태라는 분석입니다. 이에 대한 자신감으로 올해 억대 최대 규모인 오십사조 원 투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설 투자액 사십팔조 이천억 원 대비 십이 퍼센트라 많은 수준입니다. 삼성은 미국 내 발표에서도 작시 발언을 했습니다. 초격차 기술력을 공언하며 구체적인 양산 시기와 공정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우선 일 점 사 나노 카드를 꺼내들며 업계를 놀라게 했죠. 지난 유월 세계 최초로 삼 나노 공정시대를 열며 기술 우위를 확보한 데 이어 티에스엠씨를 따돌리고 이천이십칠 년 일 점 사 나노까지 개발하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경쟁사들이 사 세대 디램을 생산하고 있는 상황에서 세계 최초로 오 세대 십 나노급 메모리를 양산하고 낸드 부분에서도 이천삼십 년까지 천단을 쌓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미국이 더 크게 놀란 것은 이천이십오 년 차량용 메모리 일 위 달성 부분입니다. 마이크론이 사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사업에 정면 승부를 걸었기 때문이죠. 삼성전자는 이천십오 년 차량용 메모리 시장에 첫 진입한 이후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시대에 접어들면 자동차 한 대에 탑재되는 반도체는 수천 개로 늘어날 전망이라 마이크론이 장악했던 시장을 빼앗겠다는 전략입니다. 한국은 IRA 이전에 소극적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최근 수년간 미국이 국내 기업에 무려 사조 백팔십육억 원이 반덤핑 관세 폭탄을 매긴 사실이 밝혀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한국이 미국 기업에 부과한 반덤핑 관세는 고작 삼십구억 원에 그치고 있는데요. 한국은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한 국가로 사실 영 퍼센트에 가까운 관세로 정부의 개입이 없어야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조 바이든 행정부가 최근 중간선거를 앞두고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 미국 우선주의 정책을 강화했고 한국을 가장 만만한 희생양으로 삼은 것이라 전문가들은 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으로부터 얻어낸 돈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을 마치 자신의 트로피인 양 미국인들의 자랑하며 표를 구걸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국가 중 미국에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국가 일 위가 바로 한국. 가장 많은 일자리를 미국인들에게 선사하고 있는 국가 일 위도 바로 한국인데 바이든 행정부는 은혜를 배신으로 갚은 꼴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 당하고도 아무런 말조차 하지 못하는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너무나도 강력한 히든카드를 꺼내들며 바이든 행정부를 한방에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That's a big problem, 그거 참 큰 문제예요. 최근 외교 소식통이 전한 미국 정부 관계자의 발언입니다. 바이든의 한국 차별법이 시행되자 미국 정부 관계자들은 큰일 났다며 어쩔 줄을 몰라하고 있는데요. 한국 차별법 때문에 뒤통수를 맞은 것은 분명 한국인데 왜 반대로 미국 측에서 이렇게 어쩔 줄 몰라하며 조바심을 내고 있는 것일까요? 네, 바로 한국산업기술보호위원회가 전기차 관련 핵심 한국 기업들의 미국 진출을 막아버리는 파격적인 결단을 내려버렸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어쩔 줄 몰라하며 조바심을 내고 있는 이유는 바로 한국이 한국 기업 엘에프의 미국 진출을 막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양극재 분야에서 세계 최고라 평가받는 곳입니다. 엘에프는 미국에 초대규모 공장을 짓고 미국에서 생산되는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꼭 필요한 양극재를 공급하려 했는데요. 현재 최첨단 신기술이 필요한 세계 최고 품질의 양극재는 미국 기업조차 재현해내지 못하는 엄청난 기술입니다. 세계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한국산 양극재를 쓰지 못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중국산을 써야 하는데 중국산 양극재가 탑재된 중국산 전기차의 품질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전 세계인들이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 소비자들은 중국산 전기차를 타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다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중국 전기차는 근래에 들어와 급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 속도에만 신경을 쓴 나머지 완성도 측면에서 부족한 점이 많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몇몇 브랜드에서 자율주행 결함이 지속적으로 발생해 품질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 팔월 십이일에 발생한 니오 이에스에잇의 자율주행 결함은 중국 전기차 업계에 크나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자율주행 결함으로 인해 사망사고가 발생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은폐하려는 듯한 영상까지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당시 사고 차량에 탑승해 있던 운전자가 유명 요식 프랜차이즈 업체의 씨이오인 린원친으로 밝혀지면서 니오의 브랜드 이미지는 그야말로 바닥까지 추락했습니다. 뒤이어 구월 이십삼일에는 샤오펑 피세븐의 자율주행 결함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자율주행을 켜둔 상태에서 고속도로를 주행하던 도중 트레일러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운전자는 인터뷰를 통해 피세븐의 자율주행 기능이 전방 트레일러와의 거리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사고가 발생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아울러 운전자는 샤오펑의 자율주행 기능은 치명적인 결함을 갖고 있다. 혹여 구입을 고려하고 있다면 절대로 사지 말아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자율주행 결함과 함께 중국 전기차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바로 배터리 화재입니다. 수차례에 걸친 배터리 리콜이 무색할 정도로 중국 전기차는 배터리 화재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신흥 전기차 삼 인방은 물론 체리자동차나 광저우기차와 같은 전통차 업체까지 말이죠. 일각에서는 이처럼 지속적인 배터리 화재의 원인으로 중국의 배터리 제조사인 캐틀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화재가 발생한 중국 전기차 모두 캐틀이 공급한 리튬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캐틀의 배터리는 이전부터 고온과 외부 충격에 취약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통상적으로 니켈 함량이 높은 배터리는 성능이 높은 대신 안전성이 낮은 편인데 캐틀이 공급하는 엔씨엠 팔백십일 배터리는 니켈 함량이 무려 팔십 퍼센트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충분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면 니켈 함량을 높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적인 예로 국내 스타트업 기업인 에스엠넷 멜라브에서는 세라믹 코팅과 단결정 형태를 통해 니켈 함량을 구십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캐틀은 그럴만한 기술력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중국의 한 네티즌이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캐틀의 엔씨엠 팔백십일 배터리는 중국 배터리 안전 규격인 지비티 삼만 천사백팔십오 표준에 따라 진행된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도시를 제외한 중국의 도로 환경이 꽤나 험악하다는 것을 고려하면 이는 화재의 원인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이렇게 심각한 품질의 전기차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세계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한국산 양극재를 탑재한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와 다른 부품들이 필요한데요. 한국이 미국에 너무나도 강력한 반격을 가했습니다. 한국산업기술보호위원회에서 세계 최고의 첨단 양극재 기술을 보유한 한국기업 엘에프의 미국 공장 설립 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첨단 기술인 양극재 제조 기술에 대한 보완 조치가 미흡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산업기술보호법은 반도체, 배터리 등 국가 핵심 기술을 수출하거나 관련 회사가 인수합병 대상이 될 경우 산업부 장관 허가를 받아야 가능하도록 규정했습니다. 한국이 이례적으로 혈맹 미국을 향해 한방먹인 모양새입니다. 더구나 미국이 일화로 몽니를 부리면서 한국 기업들이 가뜩이나 수세에 몰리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일각에서는 폭렬하다라는 반응도 나옵니다. 한국 기업 엘에프와 손을 잡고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려던 미국 기업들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한국산보다 품질이 훨씬 떨어지는 중국산을 사용하게 되면 안정성에도 심각한 위험이 생길 뿐만 아니라 중국산을 사용하게 되면 바이든 행정부로부터 보조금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더 큰 문제는 이렇게 한국이 엘에프를 시작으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전기차 관련 한국 기업들을 모두 미국에서 빼내 한국에 공장을 짓도록 하거나 막대한 보조금과 혜택으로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유럽과 호주, 캐나다, 멕시코로 옮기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럽연합은 이번 미국의 한국 차별법을 강하게 비난하며 미국 대신 유럽에 투자해 공장을 짓게 되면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은 보조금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들이 유럽에서 사업을 할 때 오직 한국 기업들에만 상상을 초월하는 특혜를 줄 것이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유럽인들 사이에서 한국차에 대한 인기도 폭발적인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기아가 출시한 아이오닉오와 육, 기아차의 이브이육은 유럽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 일 위, 내부 기술도 일 위라며 유럽 매체들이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이는 곧 실제 구매로 이어졌습니다. 올해 상반기 현대차그룹은 사상 최초로 유럽에서 르노그룹을 제치고 삼 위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의 심장이라 불리는 유럽에서 한국 브랜드가 유럽 브랜드들을 제치고 삼 위를 기록한 것은 역사적인 일입니다. 독일의 최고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 빌트는 한국의 이브이육 전기차 충전 기술은 전 세계 어느 국가도 감히 따라할 수 없는 엄청난 수준이다. 이미 한 세대 앞서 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유럽인들에게까지 강하게 비난받으며 국제적으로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지나친 보호무역주의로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들에 심각한 피해를 끼치는 것은 물론이고 특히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국을 자신의 표 올리기용 도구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나면서 미국에 대한 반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